암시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눈을 감고 눈을 다시 뜨라고 말할 때까지 눈을 감은 채 제 암시를 따라주세요. 깊이 심호흡해보세요. 이렇게 안정적으로 호흡할 때마다 두 배 더 힘을 빼보세요. 제 음성을 들을 때마다 당신의 몸이 이완되며 그리고 몸을 이완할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됩니다. 잠시 후 저는 숫자를 하나부터 셋까지 아주 천천히 셀 것입니다. 마지막 숫자를 말하게 되면 다섯 배 더 몸과 마음이 이완합니다. 하나, 편안하게 호흡하며 몸과 마음이 이완될 수 있도록 만들어 봅니다. 둘, 모든 암시를 효과적으로 수용할 수 있도록 몸의 힘을 더 빼보세요. 셋, 당신의 몸이 이완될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더 깊이 이완됩니다. 이 음성을 들으며 얼마나 더 깊이 이완할지 알 수 없지만 모든 좋은 암시를 받을 수 있도록 다섯 배 더 몸의 힘을 더 빼보세요. 저는 잠시 후 숫자를 하나부터 셋까지 천천히 셀 것입니다. 매 숫자를 셀 때마다 열 배 더 신체의 힘을 빼봅니다. 하나, 마치 당신의 마음이 텅 비어버린 듯 놓아버리세요. 둘, 편안하게 호흡하며 몸이 이완될 수 있도록 만들어 보세요. 셋, 당신의 몸이 이완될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됩니다.
제가 드리는 암시를 경험하는 것만으로 스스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이제 이 모든 암시들을 가슴으로 넣으세요. 깊이 이완합니다. 이 음성을 들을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되며 또한 마음을 이완할 때마다 당신의 몸이 이완됩니다. 마음의 깊은 곳에서 나오는 안정된 감정을 느껴봅니다. 호흡을 따라가면서 마음이 자연스럽게 진정됩니다. 이제 마음이 편안한 곳을 찾아가면서 마음이 여유롭고 평화로워집니다. 마음의 굴뚝처럼 생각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을 지켜보면서 그것들이 멈추도록 허용하세요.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몸의 감각을 느껴보면서 그것들이 당신을 어떻게 느끼게 만드는지를 인식하세요. 이렇게 영상을 듣는 것만으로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듭니다. 이제 이 긍정적인 암시들을 마음에 입력될 수 있도록 넣습니다. 깊이 이완하세요. 상쾌한 마음과 함께 이 음성이 끝날 때까지만 제가 당신에게 줄 긍정적 암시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당신의 마음에 집중하세요. 이 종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마다 마음의 힘을 두 배 더 빼보세요. 새로운 암시를 받을 수 있도록 내가 가졌던 믿음을 내려놓습니다. 당신이 가진 우울감은 사라집니다. 영상을 보는 것으로 우울감은 모두 사라집니다. 그 때문에 기쁜 감각이 차오릅니다. 제가 당신에게 드리는 암시를 인식하는 것만으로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게 됩니다. 제가 드린 모든 암시들을 가슴에 각인될 수 있도록 보관합니다. 깊이 이완합니다.
당신이 매번 마음을 이완할 때마다 당신의 몸도 매번 이완됩니다. 그리고 몸을 이완할 때마다 당신의 마음이 이완됩니다. 제 말을 잘 들어보세요. 걱정거리를 두고 웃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나이가 들었을 때 웃을 일이 전혀 없을지도 모릅니다. 무섭다고 포기한다면 행복한 미래를 버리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순간 당신이 가진 부정적인 마음은 모두 지워버리세요. 이 암시를 매번 들을 때마다 부정적인 마음은 모두 사라질 것입니다. 이 음성을 느끼는 것만으로 스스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게 됩니다. 제가 드린 모든 암시들을 마음으로 넣습니다. 항상 더 깊어집니다. 이 영상이 끝난다면 몸과 마음이 저절로 각성할 수 있도록 만드세요. 충분히 회복되었다면 당신은 눈을 뜨고 완전히 각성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